자, 2018년도 5월 20일 전문가 램프입니다. 화신테크란 종목을 종목 진단 요청해 주셔서 동영상 진단 남겨드립니다. 일단은 지금 화신테크 지금 상한가 두 방, 이때는 21.4% 그리고 요때 상한가 기록해 준 급등락이 큰 종목인데, 이건 지금 답변했죠. 지금 화신테크 회사 측에서 주가 급등 사유 없다. 그리고 관련주로 엮인 것도 솔직히 말해서 옛날에 전기차 이외에는 엮인 게 없습니다. 그럼에도 이렇게 움직여 줬다는 건 딱 보면 알 수 있겠죠. 시총 300억, 그리고 유통비율도 보면은 이건 작전입니다. 작전주고 세력들이 지금 시세차익 노리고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종목은 개인 투자자들은 접근할 수가 없죠. 이때 사지 않는 이상은 대응할 수가 없고, 이거 이렇게 올랐다고 해서 지금 여기에 관심 갖고 매수하시려는 분들은 이거는 나중에 하락하게 되면은 손실 볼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. 이거는 대응을 잘 하셔야 되고요. 제가 봤을 때는 화신테크 같은 경우는 뭐 상승 추세 당분간은 보여줄 가능성도 높아요. 높은데 그만큼 하락할 확률 위험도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종목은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좀 어려운 종목이에요. 이거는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피해 볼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는데, 자, 3,100원. 3,100원은 무조건 이탈시킬 것 같은데, 3,100원은 이탈시킬 확률이 70% 이상입니다. 근데 이걸 3,100원 이탈했다 그래서 추세가 죽느냐? 그건 아닐 거예요. 이거 요런 식으로 이탈시키고 나서 올릴 가능성도 높아요. 그래서 저는 이 구간까지, 자, 2,900원 선까지는 지금 열려있다고 보고 있는데, 3,100원 이탈하면은 비중 좀 많이 줄여주세요. 그리고 2,900원 선 오면 추매하든지 아니면 신규 진입, 재진입 하시길 추천. 그리고 만약에 들어가신다면 손절가 마이너스 5% 잡고 진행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 종목은 이렇게 대응하실 수밖에 없고요. 급등이 이렇게 심한 종목은 욕심내기가 딱 십상이긴 한데, 이런 종목은 웬만하면은 진짜 투자를 위해선 피해 주신 게 좋아요. 대응하시기 굉장히 어려우실 거고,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잡주입니다. 잡주이고 좀 조심하셔야 될 종목이란 점을 좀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전문가 램프였습니다.